자, 여러분, 신캐 떡밥이 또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마우스 커서가 있는 쪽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 없었던 게 하나 추가가 됐는데 이번 떡밥은 이겁니다. 자, 잘 안 보이는 분들 말씀을 드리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스쿨드, 요렇게 확대해서 보면 맞는 것 같죠? 그리고 코스튬에도 여기 이 표시, 여기 밑에 이 표시 확실하게 Easter egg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못 찾았던 걸로 보이는데 이게 이렇게 나왔다 함은 다음 신캐로 유력하다는 거겠죠? 솔직히 미루고 미룬 플라튼일 것 같은데 뭐 이 떡밥이 나왔으니까 이게 세븐나이츠 원에서 어떤 능력치가 있었나 확인해 봐야겠죠? 전작의 스킬 세트 이거를 한번 보면 게임 내 성능, 스킬, 일단 일반 기준으로 보면 마법 피해를 입힌다, 횟수제 버프를 이 회 차감한다, 스킬 세트이 바로 횟수제 버프, 이거 턴제 버프가 아니라 일 회차, 이 회차 이런 식의 횟수인 것 같습니다. 고유 지속 효과를 보면 재생 효과가 적용된다, 아군 전체에게 데미지 감소 효과가 이십 퍼센트만큼 적용된다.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 유형이 지원형이에요. 지팡이 보고 마법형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근데 여기 눈에 띄는 게 신화 각성부터 하고 쓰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일반 버전은 별 볼 일이 없었나 봅니다. 또 다른 스킬 운명 점치기, 이거를 보면 아군 전체 해로운 효과 제거. 잠깐만요. 그냥 해로운 효과를 다 제거를 하는 건가? 그러면 드디어 마력 역류를 견제할 수 있는 게 나오나요? 적군 전체에게 일만 고정 피해, 해로운 효과를 제거하면서 일만 고정 피해. 근데 이거는 일반. 여기 신화 각성을 보면 자신에게 재생 효과, 삼 턴간 모든 피해 면역, 아군 전체에게 데미지 감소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만큼 적용, 전용 장비 옵션, 이거 초월로 나오기가 쉽죠. 적군 전체의 생명력 만 오천 감소 효과, 생명력 수치를 줄여버리네요. 두 번째 스킬마다 기본 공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효과 공격 스쿨드, 효과 공격에는 막기 효과와 반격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다. 마법 피해를 입힌다. 이 차 효과가 두 번 입힌다. 재생 효과는 자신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때마다 자신의 생명력을 마법력의 일정 퍼센트만큼, 여기선 삼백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회복한다. 최대 삼 회예요. 자, 일반 스킬 반짝 별자리 여행, 이거를 보면 횟수제 버프를 이 회 차감한다. 무효화 삼 회 차감이나 다름없다. 이게 피해 무효화 이 회 타격, 삼 회 타격 이런 거 감소시키는 것 같거든요. 신화 게이지, 이거는 뭐 쿨 타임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유틸성만 따지면 매우 좋다. 딜이 매우 약한 편이다. 이 스킬이 나오면 역전패를 당한다. 그럴 것 같죠. 근데 밑에 성좌의 비밀, 아군 전체 해로운 효과를 제거한다. 고정 피해를 입힌다. 이거는 그대로인데 고정 피해 옵션이 조금 달라져 있네요.
여기 일만에서 기본 육천 세 번 피해, 그러면 만 팔천 피해죠. 세나 스킬 우선순위에 따르면 아군한테 해제 가능한 디버프가 걸리는 순간 부활이나 회복 스킬이 없는 이상 무조건 이 스킬이 먼저 나가게 되어 있다. 원작에서는 이거라고 합니다. 트롤기 취급받았던 다른 거하고는 다르게 디버프를 해제하면서 적군에게 고정 피해를 입힌다. 고정 피해 세 번이니까 무효와 제거 아주 좋은 스킬이다. 최근에 보면 린도 그렇고 연희도 그렇고 좀 까다로운 애들 피해 무효화가 있거든요. 피격 이 회. 이걸 해로운 효과 해제 이거하고 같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테오도 마찬가지고 연희도 마찬가지고 최근 재평가된 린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 저격하기 딱 좋은데요. 고정 피해는 기민함도 뚫는다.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해로운 효과를 제거한다. 몇 개 제거 이런 게 없습니다. 지금 이 스킬을 보고 나서 납득이 가는 게 방덱이 멜키르한테 털린단 말이에요. 금지된 실험, 마력 역류. 이게 이게 막 마력 역류가 세 개, 네 개 이렇게 발동되는 순간에는 루디가 방어 준비를 켜도 저 마력 역류를 견제하기는 상당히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방덱 상대로 마덱이 되게 좋은 상황입니다. 디버프 해제 한계가 있죠. 행동 제어 면역, 마법 마력 역류, 그거는 행동 제어가 아니죠. 디버프 취급입니다. 그렇다면 마력 역류 세 개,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그냥 해로운 효과 제거니까 이거 마력 역류가 싸그리 제거될 수 있겠죠. 여기에다가 적군 무효화 이거를 고정피해 세 번으로 벗기면서 공덱한테 데미지까지 줄 수 있다면 이 고정피해가 상당히 무서운 게 공덱이든 마덱이든 속공덱은 옵션이 빡세지 않단 말이에요. 보통 그런 덱들은 속공 때문에 다른 것들을 포기하니까 이 고정피해 세 번, 물론 변동이 되겠습니다만은 해로운 효과를 제거하면서 일정 피해를 입히잖아요. 이것도 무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멜키르 견제가 드디어 나온다. 스쿨드. 각성 사용 스킬은 턴제 버프 감소하고 생명력 적군 두 명 감소, 각성 스킬 초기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이거는 일단은 지나쳐도 될 것 같죠. 자, 지금 방덱이 아직까지 힘듭니다. 어느 정도냐면 제가 린 마덱을 지금 덱을 짰잖아요. 이거 극상위권에서 방덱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이 방덱이 지금 린 마덱, 연희 멜키르, 린, 니아, 로지 이 덱한테 카르마 덱이 아직까지는 털려요. 완전히 뭐 사백팔십, 사백구십이 아니라 그냥 사백 대 초중반으로 속공 약한 타협하면서 옵션 조금 챙겨주고 린 활용을 잘하면은 각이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방덱이 없습니다. 방어도 방덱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극상위권. 그렇다고 하면 방덱이 여기까지 못 온다는 거예요. 팔천 점 내외, 칠천 점 중후반. 급속도로 없어진다는 걸 뜻합니다. 고통을 받고 있죠, 방덱이. 멜키르는 이 번이 아니라 지난번이죠. 충분히 멜키르를 견제할 만한 캐릭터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죠. 이 디버프 해제 이거를 딱 보니까 예, 최소한 멜키르 견제는 나올 것 같다. 이런 판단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그럴듯하지 않나요? 여기 무작위 적군 두 명의 생명력 감소가 유의미한 것 같고 스킬 옵션 전용 장비 효과와의 시너지도 있었다고 합니다. 원작에서는 생명력이 감소된 대상은 생명력이 또 만 오천 원 감소해가지고 사망을 한다는데 뭐 이거는 이렇게 나올지는 몰라요. 결투장, 턴제 면역, 관통기가 사라진 결투장에서 큰 활약, 해로운 효과 제거, 신화 게이지 감소, 턴제 버프 감소, 아군 댕감, 유틸이 좋아가지고 방덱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신화하고 일반하고 좀 버무려가지고 나올 가능성이 있죠. 멜키르 때문에 방덱이 힘들다. 이거는 공통된 현재 상황이니까 많은 분들이 체감을 할 겁니다. 니아로 스킬 예약 다 풀리고 멜키르한테 마력 역류 당하고 루디로 바로 지워지지 않으면 그게 증식해가지고 스노우볼 굴러가는 거, 방덱의 단단한 방어가 마력 역류 때문에 약해지거든요. 그때 스쿨드가 해로운 효과 제거로 한 타임 또 벌어주면 상당히 좋겠죠. 방덱을 지금 상황에서 조금 강화시켜주는 거. 강력한 유틸성을 바탕으로 방덱에서 사용 가능한 debuffer 겸 버퍼, 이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야 이것도 무슨 어그로냐 이렇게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스킬 세트 딱 보는 순간 아, 멜키르 견제용 방덱 나올 게 됐지. 이거하고 플라튼 나와가지고 방덱 파츠로서 뭐 둘 중에 하나, 멜키르를 견제를 하든 플라튼으로 딜러진 견제를 하든 충분히 바로 스쿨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번 스쿨드 떡밥 저는 상당히 합리적으로 보이거든요. 다음 캐릭이나 다다음 캐릭 스쿨드가 나오는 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 안녕.